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칠월 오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일상의 모든 문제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손길을 깊이 느끼게 되는 복된 한날이기를 바랍니다. 오늘 연대기별 성경읽기 다니엘서 마지막 부분인 십 장부터 십이 장까지를 읽으며 말씀 속의 보화를 찾는 날입니다. 그 중에서 제일 첫머리가 되는 다니엘서 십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 제삼 년에 일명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다니엘이 계시로 말씀을 받았다. 그 말씀은 참된 것이었는데 환상을 보는 가운데 심한 고생 끝에 겨우 그 뜻을 깨달았다. 그때의 나 다니엘은 세 이레 동안 고행하였다. 세 이레 내내 좋은 음식을 삼가고 고기와 포도주도 입에 대지 않았으며 몸에 기름을 전혀 바르지 않았다. 아멘. 이 말씀을 다니엘이 세 이레를 기도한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세 이레를 기도한 것은, 여러분 다니엘서의 후반부는 환상과 이상을 통해 계시와 교훈을 주신다고 말씀드렸죠. 어떤 부분은 굉장히 해석이 난해합니다. 특별히 십일 장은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해석이 어려우실 때 질문도 하시고 주석도 보시면 좋습니다만은 어쩔 수 없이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해하기 어려워서 전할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다니엘이 심한 고생 끝에 겨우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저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어제 주여 삼창의 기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십 장에 이르면 요즘 많은 교회들이 행사를 하듯이 하는 세 이레 다니엘 기도의 기원이 나옵니다. 세 이레면 삼 주지요. 이십일 일 뜻합니다. 이 이십일 일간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 뭔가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깨닫고 싶어서 응답을 받기 위해 고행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 고행한 기간이 이십일 일입니다. 물론 영적인 전쟁이 뒤에서 있었지만 어쨌든 다니엘은 육신적으로 고행을 했습니다. 어떤 고행을 했습니까? 좋은 음식을 먹지 않고 금식하였습니다. 자신을 꾸미지 않고 씻거나 꾸미지 않은 채 마치 노숙자처럼 지낸 거죠.
그렇게 심한 고생을 하면서 그 고행 끝에 하나님의 뜻을 겨우 깨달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신비로운 것을 깨닫는 것이 참 어렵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요즘 다니엘 기도회를 하는 것과 좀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기도의 본질이 그저 내 문제 해결이나 소원 성취를 위한 에, 그런 응답 주십시오 하고 구하는 것이 아니었던 거죠. 다니엘이 기도한 것은 하나님이 뭔가를 말씀하셨는데 그게 뭔가, 이런 것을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을 치던 것이 세 이레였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우리가 다니엘 기도를 하면서 다니엘 기도회다 이러면서 하나님께 졸라 가지고 뭔가를 내가 받아내는 그런 시간인 것처럼 여기는 경우가 굉장히 허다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관계가 형성되고 나면, 예를 들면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힘이 있는 사람일지라도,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일지라도, 또 좋은 것을 많이 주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에게 가서 자꾸 달라 달라 하면 염치가 없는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관계를 잘 맺고 있으면 알아서 필요를 채워줄 수 있고 그렇지 않아도 괜찮을 텐데 말입니다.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성도들의 경우도 믿음이 약할 때야 이것저것 구해도 좋아하십니다. 저는 그렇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관계가 깊어졌으면 좀 다른 태도를 보이는 것을 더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이 예를 들면 하나님의 심정을 느끼려고 하고 말이죠. 그것을 알았으면 뭔가 좀 그 심정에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린 그 삶을 살려고 하는 것, 이런 것이 훨씬 멋있고 모양새도 좋고 하나님이 더 우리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기도한 것은 뭔가를 더 받고 싶어, 기도 응답을 얻고 싶어서, 내 소원을 성취하고 싶어서 했다기보다 받은 계시의 말씀과 본 환상이 너무나 어려웠고 신비로웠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몸부림쳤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오늘도 그런 계시와 환상을 봤으면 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좀 고생을 각오하셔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하나님의 비밀이 우리에게 구원 얻기에 합당하도록, 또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온전하게 그 구원의 비밀을 드러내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모든 구원의 비밀이 드러나게 되었고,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달으면서 누구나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성령님을 보내셔서 조명해 주시고 알아듣도록 하시어서 이렇게 다니엘처럼 고행을 하면서 몸부림쳐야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는다, 이러는 시대에 살고 있지는 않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은총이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의지해서 누구나 기쁨의 소식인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무 신비로운 체험을 하려고 하는 것은 과욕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비 체험을 한다 합시다. 그러면 그 신비 체험이 하나님이 신비롭다는 사실 위에 뭘 더 우리에게 유익을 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러니까 신비로운 체험을 구하기보다는 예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을 재바르게 깨닫고 진리를 따라 내가 그 말씀 따라 생활을 하고 있는지 더욱 집중하고 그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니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뭐 이런 태도를 보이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까. 다니엘이 세 이레를 기도한 것은 그가 본 환상을 깨닫기 위함이라면 우리의 세 이레 동안의 기도는 어디에 목적을 두어야 될까? 이런 질문을 해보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하더라도 우리의 구원에 이르는 길을 온전하게 열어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 하나님의 은총 속에 신비를 경험하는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신비만을 추구하는 신비주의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도록 늘 일상 속에서 복음의 진리를 깨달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 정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비밀을 세상에 보여주는 근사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